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coughs> 까치호랑이. 여러분, 까치호랑이가 있다. 까치호랑이. 까치호랑이가 있는 도자기입니다. 도자기. 까치호랑이 도자기. 자, 이게 저 해령가마예요. 해령가마. 북한의 해령가마. 조선시대에 만들었는지 외정시대에 만들었는지 언제 만들었는지 제가 잘 모르겠시요. 제가 모르겠다 이거. 제가 언제 만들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해령가마, 해령가마. 관심 있는 분 계신가요 이거? 관심 있는 분이 계신가요? 모르겠다. 아이고, 이거. 호호호, 호호호, 호호호. 잃어버린 것이 아닐까, 떠나버린 것이 아닐까. 오호호, 오호호, 오호호.
자, 요거는 보석이라요. 보석, 보석, 보석. 보석을 아시나요? 보석, 보석. 자, 월장보석 가로가 30입니다. 월장보석 가로가 30cm. 보석이에요, 보석. 어디서 나오는 거냐 하면은 이거는 자, 러시아에서 나오는 거예요. 러시아에서 나는 우랄산맥에서 나는 거. 아, 이거 봐요. 색감이 빛이 그냥 이렇게 있었다 없어졌다 막 하죠. 그리고 독수리가 있고, 독수리는 하늘의 제왕, 소나무가 있고, 일일이 기와집이 탁 있죠. 별장이 있고, 이런 보석 관심 있는 분 계시면 한번 가보세요. 원래 이 정도면은 보석이라 한 100만 원 가야 되는데, 100만 원, 100만 원 가야 되는데, 아이고, 이거 봐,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이 보석을 조각을 탁 한 거예요. 이렇게 뒷면도 보석 광채가 막 나죠. 자, 요거 보석이니까 그냥 50만 갑니다. 50. 50만 찾아봐요. 50만. 50만 갑니다. 50. 50만 하실 분 계신가요? 50만. 날씨가 워낙 오늘 덥더니만은 사람들이 그냥 다 기가 빠져갖고 기진맥진 기진맥진 버튼을 눌릴 힘도 없이요. 힘들. 50은 커녕 5만을 눌릴 힘도 없이요. 다 그거 저기 계산서 해갖고서 다 보내요 그냥. 다 보내. 보내고. 보내고. 아. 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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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고.
진영님은 8만 원이었죠?
진현님 8만. 요거 봐요. 요거는 요거는 포대화상, 포대화상, 화상이요. 아유, 높이는 25cm나 되네. 다음. 포대화상 높이가 25, 25, 25, 25cm. 포대화상이라고 하고 이제 복신이라고 하죠. 야, 이게 하여튼간에 인간이 만든 복신인데 얼마나 이렇게 인상이 좋은지, 이 어금니를 살짝 깨무는 것도 <laughs> 옥인데 옥으로 만든 복신이. 여기는 요 재물을 탁 들고 있잖아요. 금기를. 아이고, 허리띠 쫄라맨가 봐요. 갖다는 뭐 배는 뭘 갖다 이렇게 많이 먹고 배불뛰기가 돼갖고 그냥 북한의 김정은이 배가 터져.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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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와, 이거 그냥 옥이 그냥 빛이 투스투스. 만 갑니다. 만. <laughs> 만. 100억인데 만. 나이도 엄청 많은데 나이도. 아이고, 만 출발합니다. 만. <laughs> 만 출발. 한번 가보시죠. 만 출발합니다. 만. <laughs> One, two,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만 갑니다. 만. <laughs> 만. 옛날에 그 심형래가 나올 때 one, two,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아, 만 출발하는데 관심 없어요. 만부터 갑니다. 만부터 가보겠습니다. 만 출발합니다. 만. 안 계시면 유찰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이고, 이거 복신이 왜 이렇게 복신이 안 나가냐. 이거, 아이고. 아이고, 이거 그냥 강욱인데. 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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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불. 누라자. 편안하시겠습니다. 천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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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처님, 천임, 천임. 편안하시겠습니다. 여기는 연꽃봉오리가 이렇게 있고, 여기는 또 동자가 하나 탁 갖다가, 동자가 부처님 아들은 아닐 텐데, 부처님은 아들이 없을 텐데, 야, 여래상인데, 여래상, 아, 여래상, 아, 여래상이, 아, 자부를 갖다 이렇게 탁 놓고, 부처님도 아들이 있나? 부처님도 아들이, 여긴 뭐 석가모니도 아들을 낳았으니까, 석가모니도 아들을 낳고 구행을 갖다 가갖고서 아들을 낳았으니까. 아, 요거 한번 가봐요.
만 출발합니다. 만. 옥불에 옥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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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불 만 출발합니다. 만, 만 출발합니다. 만. 술사 서사 나무다사 다불 다 보셨어? 말씀은 가. 다 정리하고 가. 끝나겠죠. 끝나죠. 가자고. 나도 저 헬스 나가야겠어. 응. 내일 아침에.
무마님은 보내신.